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기말평가 피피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발표에서는 기술 경제성 평가를 이용한 공정 설계를 진행하는 과정에 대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공정을 설계할 때 실수를 줄이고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공정 설계의 디자인 계획을 확실히 짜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효율적인 공정 설계를 위해 엔지니어들이 사용하는 단계는 Concept and Definition, Flowsheet Development, Design of Equipment, Economic Analysis, 그리고 Optimization의 다섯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Concept and Definition 단계에서는 만들고자 하는 공정의 목적 생산물이 무엇인지 정하는 단계입니다. 그리고 문헌조사나 특허 검색을 통해 시장 상황을 조사하고 목적 물질의 수익성과 경쟁력을 평가합니다. 만약 이 단계에서 수익성이 좋지 않다고 평가된다면 대안책을 찾거나 목표 물질을 바꾸는 등의 빠른 의사결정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 후에 flowsheet를 만들고 공정의 세부 요인을 정합니다. 예를 들어 어떤 단위 공정을 사용할 것인지, 장비의 사이즈와 유틸리티는 무엇을 사용할 것인지를 결정합니다. 이 과정에서는 기본적으로 사용되는 공정 모델을 참고하여 보다 발전시킨 모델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 후에는 경제성 평가를 실시합니다. 이 부분에서 설계한 공정이 경제성을 갖는지 평가하게 되고 다른 공정에 비해 어떠한 이점을 갖는지 기술할 수 있습니다. 이 단계에서 환경성 평가가 가미되기도 하고 공정에서 사용되는 장치 가격과 유틸리티 가격을 구하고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평가함으로써 저희 공장이 얼마나 경제적이고 친환경적인지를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 뒤에 운전 조건의 최적화를 거치고 필요하다면 cost breakdown이나 sensitivity analysis와 같은 추가적인 분석을 실시합니다. 마지막으로 자재 조달, 건설 등의 정보가 포함된 기술 보고서를 만들므로써 공정 설계의 전체 과정이 마무리됩니다. 앞에서 설명한 과정 중 기술 경제성 평가는 특히 중요합니다. 경제성 평가를 통해 개발한 화학 공장을 만드는데 장치 가격은 어떻게 되는지, 유틸리티 가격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이자율과 공장 가동 시간을 고려했을 때 연간 수익을 어느 정도 내야 하는지 미리 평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화학공장의 경제성 분석을 위해서는 초기 투자 비용 및 연간 운영비, 원료 물질의 구입 단가 및 주요 생산품의 판매 가격 등을 주요 변수로 하는 경제성 모형을 수립합니다.
화학 공정의 경제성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Capital Expenditure 카펙스와 Operating Expenditure 오펙스입니다. 여기서 카펙스는 다시 direct cost와 indirect cost로 나뉘는데요. Direct cost는 장치 구매 가격, 장치 설치와 세팅, piping 가격 등을 포함합니다. 그리고 indirect cost는 장치를 구매하여 운영하는 비용, 건설 비용, 법적 자문료 등을 포함합니다. 그리고 오펙스는 어, Fixed Operating Cost와 Variable Operating Cost로 나눌 수 있습니다. Fixed Operating Cost는 노동 비용과 유지 비용 등, 즉 고정적으로 공장 운영에 드는 가격을 의미하고 Variable Operating Cost는 원료물질의 가격이나 utility 가격과 같은 공정의 운전 조건에 따라 변화할 수 있는 가격을 의미합니다. 공장을 설계하고 가동할 때 투자한 카펙스와 오펙스를 회수하고 추가적인 수익성이 가능한지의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Total Annual Cost, 티에이씨라는 지표를 사용합니다. 티에이씨는 카펙스의 capital charge factor 알파를 곱한 값과 오펙스를 합한 값으로 공장을 지었을 때 연간으로 소비되는 가격을 의미합니다. 경제성 평가를 하기 위해서는 우선 Aspen Plus와 같은 공정 시뮬레이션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어, 물질과 에너지 수지를 구해야 합니다. 그 뒤에 material stream의 유량과 사용한 에너지의 양으로부터 Variable Operating Cost를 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앞선 공정모사 단계에서 구한 물질과 에너지 수지를 이용하여 장치의 크기와 unit price에 six tenths rule을 적용하여 구한 가격으로 카펙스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 장치 가격은 unit equipment의 종류에 따라서도 결정되지만 들어가는 유량에 따른 사이즈에 큰 영향을 받습니다. 따라서 공정모사 단계에서 유량을 정확히 구하는 것이 중요하고 최적화 단계를 통해서 유량을 조절하면 카펙스와 오펙스를 줄이면서 원하는 목적 물질의 purity를 달성할 수 있으므로 공정모사에서 최적화와 경제성 평가는 빠뜨릴 수 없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제 연구를 소개하기에 앞서 경제성 평가를 자세히 다룬 논문을 하나 리뷰하겠습니다. 이 논문에서는 renewable hydrogen을 이용하여 direct 씨오투 hydrogenation 공정 모사를 하고 친환경 씨투, 씨포 탄화수소 생산 공정을 모사한 논문입니다. 친환경 탄화수소 생산 공정을 세우고 분석하는 데 있어서 경제성 분석은 아주 중요하게 사용됩니다.
올레핀과 같은 씨투 씨포 탄화수소는 석유화학 산업에서 유용한 화합물을 형성하기 위한 중요한 물질입니다. 그러나 씨오투 배출량이 지속적으로 빠르게 증가할 것으로 예측됨에 따라 기후변화와 지구온난화에 대한 우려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에 대한 협약에서 전 세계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줄임으로써 지구온난화를 일 점 오 도씨 미만으로 제한하는 것을 논의한 이후 기후변화를 완화하기 위한 많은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석유화학산업은 주요 씨오투 배출원으로 씨오투 저감을 이루고 지속가능한 발전을 이루기 위해 친환경 씨투, 씨포 탄화수소 생산은 반드시 직면해야 할 문제입니다. 본 연구에서는 연간 백만 톤의 light hydrocarbon을 얻는다고 가정하고 해당 양의 product를 얻기 위한 feed로 각각 씨오투와 에이치투를 만 천오십, 사만 칠천팔백삼십팔 킬로몰 per hour를 사용하였습니다. 원료물질의 가격과 utility의 가격을 포함하여 경제성 평가에 사용된 파라미터들은 Aspen Plus 데이터베이스를 기반으로 하고 있으며 공장은 삼십 년 가동하고 연 이자율은 육 퍼센트, 연장 공장 가동 시간은 팔천 시간으로 가정하고 경제성 평가를 진행했습니다. 또한 이 연구에서는 경제성 평가를 위해 Unit Production Cost, 유피씨를 이용하였습니다. 유피씨는 단위 생산 가격으로 목표 생산 물질을 일 킬로그램 생산하기 위해 드는 비용을 의미합니다. 유피씨를 구하기 위해 화학공장에 들어가는 비용을 Total Capital Investment, Total Operating Cost로 나누었고 하위 항목을 비율로 계산하여 Total Annual Production Cost를 계산하였습니다. 이렇게 구한 Total Annual Production Cost와 생산물의 양을 통해서 Unit Production Cost를 구할 수 있었고, 본 연구에서 제안된 공정을 이용하여 백만 톤의 탄화수소를 생산하기 위해 삼 점 오팔 달러 per 킬로그램의 유피씨가 사용된다는 것을 계산하였습니다. 또한 경제성 평가 결과를 바탕으로 씨오투 breakdown도 수행하였는데, 이를 통해 raw material이 공장의 가격에 공장의 가격을 결정하는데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이는 추가적인 민감도 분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경제성 분석을 실시한 이후 주요 매개 변수가 유피씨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하기 위해 앞서 수행한 cost breakdown을 바탕으로 확인된 주요 파라미터에 대해 민감도 분석을 수행하였습니다.
수소의 가격은 앞서 확인한 바와 같이 비용 변동의 지배적인 요인이 되기 때문에 십오 퍼센트로 나타났으며 이는 가장 민감한 매개 변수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이를 통해 기술적 발전으로 만약 renewable hydrogen의 생산 가격이 낮아진다면 이는 본 연구에서 제안한 씨투 씨포 탄화수소 생산 공정에 있어서도 경제적 이득, 이점을 많이 취할 수 있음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저의 연구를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앞에서 설명한 공정 모사의 경제성 평가와 기계학습을 이용하여 이온성 액체를 이용한 비티엑스 방향족 화합물 분리 공정을 디자인했습니다. 비티엑스 공정은 열분해 가솔린을 원료로 추출 용매를 사용하여 방향족 혼합물을 선택적으로 추출한 후 고순도의 벤젠, 톨루엔, 자일렌을 분리하여 생산하는 공정입니다. 원유 정제 시 방향족 화합물을 선택적으로 제거하면 나프타 열 분해 시 furnace cracking 효율이 증대되어 에틸렌 및 프로필렌의 수율이 증가하고 cracking 시 사용되는 연료량이 감소하여 이산화탄소 발생량이 저감되는 효과가 발휘됩니다. 또한 나프타 크래커 코일 내 쇼트 발생을 줄여 코일 수명이 증가하는 장점도 있습니다. 열분해 가솔린에 포함된 방향족 화합물은 혼합물 내 끓는 점이 매우 좁은 범위에 걸쳐 있고 다양한 공비 화합물이 존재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단순한 증류탑으로 분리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방향족 탄화수소는 석유화학 산업에서 대개 극성 용매를 이용하여 선택적으로 분리하게 됩니다. 휘발성 유기화합물의 한 종류인 sulfolane은 현재 사용되고 있는 비티엑스 분리 공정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Sulfolane은 높은 극성을 갖는 물질로서 열과 가수분해에 안정적이고 높은 밀도와 끓는 점을 갖는 특성이 있어 추출 용매로 가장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방향족 화합물뿐만 아니라 지방족 화합물도 함께 추출하게 됨으로써 낮은 선택도를 보이고 extractive distillation column의 높은 운전 온도로 인해 많은 양의 에너지 consumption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는 어, 그 operating cost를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지구온난화에도 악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대기오염의 유발물질인 휘발성 유기화합물의 사용 및 배출이 국내외에서 강화되고 있고 이로 인하여 화학공장에서 용액의 분리 및 회수를 위한 에너지 사용량과 비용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겪고 있는 환경과 에너지 문제를 동시에 해결하는 방안으로서 청정 대체 용매가 각광받고 있으며 특히 친환경 청정 용매로서 이온성 액체가 부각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이온성 용매를 이용하여 비티엑스 분리 공정을 디자인하고 경제성 평가를 통하여 이온성 액체를 이용한 추출 공정과 기존의 extractive distillation 공정의 경제성을 비교하였습니다. 이온성 액체는 heptane 및 톨루엔과 같은 일반적인 지방족 및 방향족 화합물에 비해 매우 낮은 증기 압력, 넓은 액상 온도 범위 및 높은 밀도로 인해 방향족 분리를 위한 기존 용매의 대안으로 소개되어 왔습니다. 어, 이온성 액체의 일반적인 정의는 이온으로 구성된 액체이며 넓은 의미에서 백 도씨 미만의 비교적 저온에서 액체로 존재하는 용융염을 의미합니다. 이온성 액체는 양이온과 음이온을 종류에 맞게 디자인할 수 있으므로 촉매, 반응 용매, 분리매체, 전해질 용매 등 응용 범위가 넓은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이온성 액체는 비휘발성, 열적 안정성뿐만 아니라 금속, 유기물, 유기금속에 대한 높은 용해성 및 선택성을 가지므로 추출제로서 그 활용 가치가 매우 높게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온성 액체의 추출 용매는 열분해 가솔린의 방향족 화합물을 선택적으로 용해시키므로 분리하고자 하는 방향족 화합물에 대한 추출 효율을 증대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이온성 액체는 매우 안정한 구조를 가지기 때문에 방향족 화합물에 대한 추출 성능이 장기간 유지될 수 있고 생산성 향상 및 에너지 절감 효과를 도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른쪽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이온성 액체는 수많은 종류의 이온성 액체를 어, 합성할 수 있고 이 수많은 종류의 이온성 액체 중에서 열분해 가솔린의 지방족과 방향족 화합물을 분리하기 위한 낮은 점도와 유해성, 높은 selectivity와 capacity를 갖는 이온성 액체를 찾는 것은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따라서 저는 기계학습으로 이온성 액체의 무한희석 활동도 계수를 예측하여 이온성 액체의 방향족 화합물 추출 성능을 평가하고 이를 기존 공정과 경제성 평가를 이용하여 비교하였습니다. 공정 흐름도의 경제성 평가를 위해서는 투자 비용과 운전 비용을 알아야 합니다. 이러한 비용은 장치 크기와 유량, 그리고 단위 비용을 기초로 합니다. 추출 용매로서 이온성 액체의 성능을 평가하기 위해 이온성 액체와 기존 용매를 사용한 공정의 비용이 환경 경제성 평가를 통해 분석되어야 합니다.
본 연구에서는 일반적인 휘발성 유기화합물인 엔엠피와 sulfolane을 이용한 extractive distillation 공정과 이온성 액체를 이용한 extraction 공정 두 가지를 모사하여 각각의 stream의 유량과 에너지 수지를 구하고 투자 비용과 운전 비용을 구하여 경제성 평가를 진행했습니다. 먼저 왼쪽 그림은 브이오씨를 사용한 conventional한 extractive distillation 공정의 flowsheet과 이온성 액체를 이용한 extraction 공정의 flowsheet를 나타낸 것입니다. 어, 논문에서 연구에서 사용한 분리예제는 열분해 가솔린의 상위 composition을 차지하는 지방족 화합물인 N-pentane, N-hexane, methyl cyclohexane, N-heptane, cyclohexane과 벤젠의 binary mixture를 분리하는 것으로 진행했습니다. 경제적 평가를 위해 Total Annual Cost 티에이씨가 사용되었고 각 믹스처의 분리 케이스에 따라서 각 어, 이온성 액체 데이터베이스 내에서 가장 높은 성능을 보인 세 개의 이온성 액체와 기존에 사용되던 두 개의 휘발성 유기용매의 경제성 평가를 수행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온성 액체를 사용한 추출 공정은 기존 용매를 사용한 비해 사용한 공정에 비해 우수한 경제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온성 액체 추출 공정은 기존 공정에서 필요한 증류탑 대신 flash tank를 사용하여 solvent recycle을 수행하기 때문에 이온성 액체를 사용할 경우 단위 비용을 크게 절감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기존 공정에서는 방향족 분리를 위해 extractive distillation column을 사용한 데 비해 새로운 공정에서는 liquid liquid extraction을 위한 extraction column이 사용되기 때문에 요구되는 열에너지의 양도 절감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결과로 오른쪽의 바 그래프에서 이온성 액체를 사용할 경우에는 브이오씨가 티에이씨가 휘발성 유기용매에 비해 낮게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섯 가지 케이스에서 용매에 따른 분리공정의 가격 추이를 보자면 추출 용매로 엔엠피와 sulfolane을 사용하는 것에 비해 이온성 액체를 사용하면 각각 평균 칠십삼 점 오 퍼센트, 칠십이 점 삼 퍼센트의 티에이씨를 절약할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온성 액체를 이용한 공정과 기존 공정의 환경적인 영향을 연간 에너지 소비와 씨오투 배출량의 두 가지 지표를 사용하여 비교했습니다. 에너지 소비량은 공장에 사용된 heat amount를 기준으로 계산하였고, 이에 상응하는 씨오투 배출량을 Aspen Plus Property 데이터베이스를 이용하여 계산하였습니다.
일단 씨오투 emission 부분에서 분석을 해보자면 sulfolane을 baseline으로 잡았을 때 엔엠피의 경우 씨오투 배출량이 백구십이 점 이에서 삼백십이 점 칠 톤 per hour로 늘어났, 톤 per year로 늘어났고 이온성 액체의 경우 이십육 점 일, 이십사 점 영, 이십오 점 오 톤 per year로 씨오투 배출량이 감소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또한 에너지 consumption도 마찬가지로 base case인 sulfolane의 에너지 사용량이 이천칠백사십오 기가줄 per year일 때 엔엠피는 사천사백육십칠 점 일 기가줄 per year, 이온성 액체를 사용하면 각각 삼백칠십이 점 일, 삼백사십삼 점 영, 삼백육십사 점 오 기가줄 per year로 에너지 절감을 확연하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전 슬라이드에서 다룬 경제적 요인과 이 슬라이드에서 비교한 환경적 요인을 좀 더 일목요연하게 확인하기 위해 오른쪽에 reduction bar graph를 나타내었습니다. 일단 sulfolane을 baseline으로 두었을 때 엔엠피 공정은 티에이씨가 사 점 육 퍼센트, 씨오투 배출과 에너지 사용량이 육십이 점 칠 퍼센트 증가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이온성 액체를 사용할 경우 티에이씨가 각각 칠십 점 칠 퍼센트, 칠십이 점 오 퍼센트, 칠십삼 점 육 퍼센트 감소하고 에너지 consumption은 각각 팔십팔 점 사 퍼센트, 팔십칠 점 오 퍼센트, 팔십육 점 칠 퍼센트가 감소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온성 액체를 기반으로 한 공장은 씨오투 배출을 줄이고 미래의 지속 가능한 개발 목표를 위한 green media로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제성 분석을 이용한 공정 설계를 통해 이온성 액체를 비티엑스 추출 분리 공정에 새로운 친환경 용매로 사용했을 때에 기존 용매를 대체하면서 경제성과 환경성이 높은 공정을 세울 수 있는지를 확인하였습니다. 이것으로 저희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